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국정 운영에 대한 20대의 극심한 실망감이 정치권의 다음 선거와 차기 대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란 분석 기사가 나왔습니다. 정치권에선 문 대통령이 코로나 사태로 지지율 덕을 보고 있다는 말이 공공연히 떠돌고 있습니다. 즉 코로나 사태가 국정 지지율 하락을 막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 대부분의 국민이 피해를 입고 있는 가운데 특히 극심한 스트레스와 피해를 입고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 바로 20대입니다. 물론 10대도 코로나로 큰 피해를 보고 있지만 20대는 투표권을 가진 세대란 점에서 그들이 받는 피해는 정치적 의미가 다릅니다. 취업과 취업에 필요한 학업은 물론 심지어 아르바이트 일자리 구하기도 힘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 계획을 늦추거나 아예 포기하는 젊은이들도 늘고 있고 이는 국가적으로도 큰 재앙을 몰고 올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10대와 20대를 많은 여론 분석가들이 코로나 세대라고 부르고 있고 이들 중 투표권을 가진 20대에서 최근 들어 강화되고 있는 문 정권으로부터의 등돌림 현상은 전 연령층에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문 정권의 말과 행동이 다른 공정, 정의, 평등이라고 하는 허울뿐인 국정 슬로건에 대한 20대의 실망감과 분노가 크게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10일, 지난 9월 19일 청년의 날 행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정부는 청년들과 함께 하고자 했고 공정과 정의, 평등한 사회를 위해 한 걸음씩 전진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나흘 뒤인 9월 23일 여당은 민주화운동 유공자와 자녀에게 취업과 주택대출 등 혜택을 주는 법안을 발의했다고 꼬집었습니다. 이 같은 법안은 정의당 등 좌파 진영 내부로부터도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실업과 집값 고통을 겪는 수많은 청년을 외면하고 운동권 특권층에게 불공정 특혜를 대물림시킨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 권력을 장악해 지금도 상당한 부와 특혜를 누리고 있으면서도 국민 전체를 보지 못하고 자신들 진영의 기득권 확장에 혈안이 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추석 전후 각 여론조사에서 눈길을 끈 것은 20대의 민심 악화입니다. 여론조사 기관 한국리서치 조사에서 20대는 우리나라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응답이 27%에 불과했습니다.
40대의 62%의 절반에도 못 미쳤고 60대의 33%보다도 낮았습니다. 이 조사에서 20대의 국정 지지도는 29%로 역시 전 연령층 가운데서 최저치였습니다. 최근 발표된 한국갤럽 조사에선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율이 20대에서 26%로 가장 낮았습니다. 조국 사태에 이어 추미애 사태, 인국공 사태 등 끊임없이 벌어지는 불공정 현상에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사태로 정신적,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는 20대를 더욱 분노케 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MBC 조사에선 추미애 장관 사퇴 찬성이 과반수 54%였고 연령별로는 20대에서 64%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KBS 조사에서도 현 정부 들어 공정성이 나아진 게 없거나 더 나빠졌다는 평가가 61%였는데 20대는 65%에 달했습니다. 경향신문 조사에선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공정하다는 20대는 10명 중에 3명에 그쳤습니다. 현 정권이 말로만 공정과 정의를 외치며 약속은 지키지 않고 있다는 분노가 크다는 조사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북한군이 우리 국민을 무참히 사살한 사건 관련해 김정은 정권과 여권에 대한 20대의 시선이 싸늘한 것도 공정 이슈와 관련이 있다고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청년 세대는 금수저 중에 금수저인 김정은 세습체제를 혐오하고 있으며 작년 말 갤럽 조사에서 20대의 91%가 김정은에 대해 비호감이라고 답했습니다. 청년 세대는 우리 공무원에 대한 잔혹한 살해 행위 관련한 김정은의 소위 사과 통지문에 여권이 각별한 의미라고 떠받드는 것을 황당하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KBS 조사에서 20대는 정부가 공무원 피살 사건의 대응을 잘못했다가 69%로 70% 가까이 나왔고 잘했다는 응답은 18%에 불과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대북 정책을 무리하게 끌고 가면 갈수록 20대에겐 더 큰 역작용이 발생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현재 20대 이하는 전체 유권자 중에서 비율이 18%로 크진 않지만 앞으로 선거에서 최대 승부처로 떠오를 것이며 그 이후로 진보 성향의 30에서 54세 45%와 보수 성향의 55세 이상 37% 모두 과반에 못 미치기 때문이라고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즉 지난 총선 투표 결과를 기준으로 분석해도, 물론 최근 여야 지지도 경향을 봤을 때 지금은 그 격차가 더 줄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진보와 보수 간의 8%포인트의 격차는 20대의 압도적인 반정부 성향 표심이 캐스팅 보트 차원을 넘어 선거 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여권은 일자리 챙기기보다 제 식구 챙기기, 젊은 층의 고민 해결보다는 소위 민주화 유공자 자녀 챙기기에 골몰하며 20대에게 더 큰 좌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여권은 틈만 나면 20년 집권을 외치지만 코로나 세대의 고통에 관심이 없다면 당장 다음 선거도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